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서부터 19절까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서부터 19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읽어 올립니다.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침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네, 앉아주세요. 할렐루야. 부활의 주님 만나셔서 일주일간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의 카이로스의 주님이 되셨습니까? 순간순간 여러분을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역사하셨습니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 목회를 하면서 안타까운 것 하나는 뭐냐면요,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모든 그 풍요로움 또 모든 축복, 그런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고 살지 못한다는 게 참 안타까워요. 예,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이 주시는 건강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주님이 주시는 물질도 정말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주님이 주는 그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있잖아요. 너무 사랑하는 관계, 너무 좋은 그런 관계들을 많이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오늘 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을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세 번째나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삶의 목적도 찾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그 옛날에 주님을 한번 부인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한 그 부인한 비참함을 가지고 또 삶에서 기쁨도 찾지 못하고 이렇게 헤매면서 오늘 그 디베랴 아침까지 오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의 원형으로 회복시키셔서 주님께서 누리고 우리에게 누리기를 원하는 그 아름다운 것들을 다 누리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치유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고 베드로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시는데, 그런 놀라운 회복이 온전한 회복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오늘 아프신 데 있으면 주님께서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건강을 회복하시고, 또 마음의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그 마음의 상처도 회복되시고, 또 관계의 불편함이 있으면 그 관계의 불편함도 회복되시고, 정말 온전한 물질과의 관계도 물질을 다스리는 관계로 이렇게 온전히 돌아서셔서 물질을 다스리시고 많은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는 그런 풍요의 통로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그러면 온전한 회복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이 베드로를 회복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그 축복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전에 부활하시고 나서 마리아를 만나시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요, 내 형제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로 가라 해라. 갈릴리에서 나를 만날 건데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테니까 너희들 갈릴리에서 나를 만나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이유는 뭐냐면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주님이 명하시는 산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산으로 다 모여서 그 산에서 주님께서 대사명을 주셔요. 그래서 그레이트 커미션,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사명을 주시기를 위하셔서 글로 오라 그러는데, 그 오기 전에 이 디베랴 바다에서 우리 주님께서 만나서 이 사명을 회복하기 전에 먼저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회복하는 이 마음의 영적인 건강, 육적인 건강을 회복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명도 회복돼야 되지만은 먼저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15절에 보니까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그랬습니다. 네, 저는 참 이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우리 몸은요, 음식을 먹어야 건강해집니다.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비참한 가운데 마음이 정말 너무 아프고 주님을 배신했다는 마음, 또 내가 사역에 실패했다는 마음, 그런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아마 마음도 뿐만 아니라 몸도 굉장히 이렇게 아팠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치유해 주시려고 우리 주님께서는 꾸짖지 아니하시고 꾸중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셔서 우리 제자들을 먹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초대교회가 굉장히 좋은 교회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모일 때마다 얼마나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여성교회에서 준비해 주시는데, 아멘입니까? <laughs> 네, 그거 먹으면 저절로 몸이 건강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초대교회는 너무 좋은 교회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우리 초대교회가 지금 성도가 적어서 그렇게 먹인다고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우리 여성교회는 아마 우리가 500명이 되고 1000명이 돼도 그렇게 맛있게 먹여주실 줄 믿습니다. 여성교회 회장님 특별히 아멘입니까? <laughs> 예, 우리가 모든 여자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남자분들도 다 합쳐서 우리가 정말 음식을 준비하고 나누고 또 기쁨을 나누고 이렇게 행복을 나누는 그런 우리 초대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그 육적인 것은 이렇게 건강해서 좋은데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는 말씀과 또 말씀 기도, 말씀과 기도만 사실은 전무한 우리 사도행전의 교회와 같이 우리도 말씀과 기도를 전무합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은 맛있는 성경으로 여러분에게 맛있게 성경을 요리해서 먹여드리고, 또 아는 대로 금요일 날은 우리가 말씀 기도로 훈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벽마다 여러분이 집에서 또 교회에서 우리 모일 때마다 말씀 기도로 우리 주님과 만나고 또 주님과 회복되고 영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근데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잔치를 차려놓아도 여러분이 와서 먹지 않으면 건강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참석하셔야 돼요. 꾸준히 참석하시고 또 건강하시다고 한 일주일 안 먹어보세요. 그러면 또 금방 입맛도 없어지고 이렇게 <laughs> 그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꼭 많이 참석하시고 또 훈련하시고 정말 그렇게 영적인 회복 또 육적인 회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위해서 축복합니다. 진정한 회복은 사실은 이렇게 건강 찾고 이런 것이 진정한 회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여기 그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이 사실은 진정한 회복입니다. 근데 제가 참 의문 가진 것이 뭐냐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 그러고 다 내가 너를 사랑하지 그렇게 주시면 더 회복이 일어날 것 같은데 왜 베드로를 사랑한다 그러시지 않으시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을까? 저는 그게 참 궁금했어요. 그래서 주님한테 여쭤보니까 주님이 십자가의 지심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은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십자가에서 이만큼 사랑한다 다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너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 깨달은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도 사실은 주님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근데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큼 사랑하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한 겁니다. 실패하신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그래서 사실 이 베드로를 우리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한 번 물으셨으면 참 베드로가 좋았을 텐데 두 번 물으시고 세 번 물으고, 그러니까 사실 베드로가 걱정이 됐어요. 아, 주님이 내가 사랑하는 걸 모르시나? 근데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도 왜 세 번씩이나 물어보셨을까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오늘 물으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주님을 사랑하시면 회복이 일어나요. 치유가 일어나요. 사랑은요, 정말 사랑의 묘약이라 그러잖아요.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치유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할 때마다 우리에게 치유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의 몸도 치유되고 암도 떠나가고 또 아픈 부분들, 상처들, 또 어렸을 때 있었던 관계의 상처들, 또 영적인 이런 우리가 연약함, 또 주님을 우리가 배신했던 것, 그런 것들이 다 치유가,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때 정말 치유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치유하시고 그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기를 사실은 주님께서 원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감사가 이렇게 일어나요. 감사가 일어나면 감사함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나가잖아요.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고 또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치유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기쁨이 이렇게 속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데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 기쁨을 체험한 분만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안에 기쁨이 확 올라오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 모든 주위에 있는 분들이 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창조의 회복입니다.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그 창조의 원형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만 건강할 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까지 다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말 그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행복해하는 그런 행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주님께서 우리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느낄 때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지 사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도 그분은 아깝지 않은 분이에요. 그렇죠? 정말 우리가 여자와 남자 사이에도 사랑만 하게 되면 로미오와 줄리엣 같이 죽어도 행복하잖아요.
그 죽는 순간까지도 행복하잖아요. 그런 행복을 느끼는데 우리 주님과의 사랑은 그것 수준이 아니지요. 더 놀라운 주님의 사랑으로 정말 우리가 행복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또 만족함을 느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만족하고 그 행복하게 되면요, 정말 암세포가 다 떠나가고 정말 우리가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아름다운 치유가 일어나서 정말 주님과 그 동행함의 그 아름다움 또 기쁨 그런 것을 이렇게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요, 함께 있고 싶어요. 그렇죠? 예, 보고 싶어요. 예, 우리 주님께서 우리 그 사도 베드로를 이렇게 치유하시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하시고는 이제 사명을 회복시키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사명을 회복시키시는데 우리도 사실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정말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매일매일 우리 삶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의 그 카이로스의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렇게 하는 그 역사를 우리가 느끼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주님 앞으로 데려가지 않는 이유는요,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사명을 회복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과 행복이 느껴지고요. 그 느껴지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그 풍요로움, 그걸 다 만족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명도 회복돼야 되는데 그 사명이 회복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사랑하면요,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이 기뻐하는 것, 그런 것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우리 아내들 뭐 어떡합니까? 우리 남편을 사랑하면 맛있는 걸 해주고 싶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남편도 아내를 사랑하면 설거지도 해주고 싶고 청소도 해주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커피도 하나 타서 같이 먹고 싶고 그러거든요. 우리 지혜자매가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우리가 정말 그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원하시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남아있는 이유도 바로 그런 거예요. 사명을 회복해야 되는데 우리 베드로도 오늘 사명을 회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참 보면서 왜 베드로는 직업이 뭐죠? 베드로 직업이 어부입니다. 그래서 처음 주님을 만나시고 나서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제일 잘하는 게 이렇게 사람 낚는 어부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도 보면 막 그 베드로가 막 3,000명씩 이렇게 사람들을 한 번 설교로 3,000명씩 이렇게 사람들을 구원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잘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은요 딴 사명을 주셔요. 뭐냐면 목양의 사명을 주셔요. 목자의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양 치는 것은 베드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사명을 회복시키는데 뭐라고 하냐면 내 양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여기도 먹이라 그러잖아요.
먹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초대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인 것은 잘 먹이니까. <laughs> 먹이지 않으면요, 어린 양이 자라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면 이 말씀으로 자꾸 양육받아야 어른 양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린 양이 돼야 섬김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양을 먹이라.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린 양을 치라. 양을 치라. 그건 뭐냐면 잘 케어해서 큰 양으로 만들라 그거예요. 아무리 잘 먹여도 운동 안 시키고 케어 안 해주면 병 걸려서 죽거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잘 케어해라. 세 번째로 내 양을 그 다음에 먹이라. 그 다음에 그 어린 그 양은요, 이미 커진 양이에요. 어른 양이니까 어린 양은 이제 먹고 딱딱한 음식 먹고 성경 말씀을 직접 먹고 나가서 일해라는 거예요. 애기 낳으라는 거예요. 예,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하도록 네가 목양을 해라. 이러고 목양의 그 사명을 주시는데, 아니 주님, 베드로는 나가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이게 좋은 사명 같은데 왜 목양의 사명을 주셔요? 그러면서 제 앞에 이렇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게 뭐냐면, 그 디베랴 바다로 돌아가서 베드로가 낚시할 때 밤새껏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죠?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그러면서 네 우편에 던져라. 그러니까 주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니까 고기가 많이 잡혔거든요. 153마리나 큰 물고기가. 그건 뭐냐면 그 잘하는 사명도 실패하게 하셔요. 왜 그러셨어요, 주님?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하시는 얘기가, 이제 베드로가 큰 일을 할 텐데 한번 그 어망을 던져 3,000명씩이나 이렇게 사람을 3,000명, 5,000명씩이나 구원해낼 텐데, 이제 그 주님께서 너가 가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그렇게 사명을 주시면요, 이 친구가 가가지고, 이 형님이, 죄송합니다. <laughs> 이 베드로 형님이 가셔가지고 3,000명, 5,000명을 구원할 때는요, 그건 뭐라 그러냐면, 나는 역시 은사가 사람 낚는 어부야. 나는 어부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낚을 수가 있었어. 자기가 한 걸로 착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딴 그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은사를 주셨어요. 근데 그 은사를 주님이 사용하셔요. 근데 사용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분이 자기가 은사를 사용해서 그것이 굉장히 큰 열매를 맺어도 이것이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만 그 은사를 사용하시고요. 저는 굉장히 옛날에는 말을 잘했었거든요. 젊었을 때는. 근데 주님이 말을 더듬게 만드시더라고요. 말을 못하게 만드시더라고요. 막 그 다음에 이제는 미국 와서 오래되다 보니까 한국말도 잊어버리고 영어도 잊어버리고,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게 만드신 후에 너가 이제 목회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와서 여기 앞에서 서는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또 말 더듬을까 봐. 네. 근데 주님께서는 그 말 더듬이를 사용하셔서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하실 걸 담대히 믿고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너희 교회에 더해 주시리라 약속해 주셔서 저는 담대히 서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뭐냐면, 사명을 그 다음에 베드로에게 뭐라 하냐면, 이제 내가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다녔는데 늙어서는 팔을 벌리리니 다른 사람들이 너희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것이 사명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예언하시고 뭐라 그러시냐면, 그 20절에 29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요, 그 사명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사명인지 상관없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나를 따르라. 진정한 사명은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22절에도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의 길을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완전히 회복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해지고 성령 충만 받으니까, 그렇죠? 베드로가 담대하게 그 실패하고 두려워하고 실수 많고 부족한 베드로가 한 번 서서 설교할 때마다 3,000명, 5,000명 사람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주님께서 하셨잖아요. 그 주님이 베드로가 따라갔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만 따라가고 자기가 잘했다는 얘기를 절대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안 한 걸 너무 베드로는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주님이 주신 사명, 정말 주님이 하셨구나. 너는 나를 따르라. 예. 그래서 로마에 가면 여러분들 그 로마의 그 아피아 가도라는 길이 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아피아 가도라는 길이 군사도로로 잘 닦아져 있습니다. 그 옛날 2000년 전에 닦은 도로인데도 아직도 돌이 남아 있을 정도로 그 큰 돌을 가지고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는데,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코바디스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조그만 교회인데 그 교회는 오늘 주님이 예언하신 대로 이제 교회 핍박이 왔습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가 로마 교회를 막 핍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베드로가 그때까지 살아 있으니까 제자들이 선생님은 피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피하셔야 우리가 앞으로 선생님을 통해서 은혜도 받고 또 선생님께서 증거하실 때마다 우리가 많은 제자들이 또 살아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죽어도 선생님은 피하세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자꾸 권유를 하니까 할 수 없어서 그 아피아 가도를 타서 남쪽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는데 그 지금 그 코바디스 교회라는 교회를 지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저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Domine quo vadis. Domine라는 얘기는 주여 그런 뜻이거든요. 주님, quo vadis. Quo는 where to go. 어디로 가, vadis는 어디로 가다 그런 뜻이에요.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 베드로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십자가를 치려고 안 하니까 내가 대신 치러 가노라. 그래 돌아가. 베드로가 자기 주신 사명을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내가 가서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서 십자가에 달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 달리겠습니까? 나를 거꾸로 달아주세요. 그래서 거꾸로 달려서 우리 사명을 감당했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온전히 회복하시고 사명도 주시고 그 사명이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환상으로 나타나셔서 우리 베드로가 온전하게 주님을 영광 돌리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고 지금은 아마 천국에서 놀라운 주님의 기쁨이 돼 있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는 그런 축복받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어려운 길이지요. 그렇지만 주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주님만 따라가면 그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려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베드로같이 나도 십자가에 달려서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을까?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건 할 수 있겠다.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주님이 십자가에 가시면 나도 따라가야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것은 우리가 영육간에 회복될 때만 가능한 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먹어야 됩니다. 육적으로도 먹고 운동도 하고 건강해져야 되고요. 육적으로도 건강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아무리 성령 충만해도 육적으로 건강하지 않으면 병원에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음식도 잘 먹으시고 운동도 하시고 건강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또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저는 신앙생활이라는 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지 않아요. 어렸을 때는 목사님 말씀만 들어도 됩니다. 그건 어린 양의 젖을 먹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성숙해진 그 어른이 될수록, 영적으로 어른이 될수록 직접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먹고 정말 듣고 생명의 양식을 먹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정말 순간순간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사랑이 회복될수록 기쁨이 회복되고 행복이 회복되고요. 정말 너무너무 이 몸과 마음이 치유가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명이 회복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명이 아니면은 100살을 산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주님이 주시는 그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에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우리 때문에 그런 우리가 사명자가 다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시는 우리 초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